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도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는 것 같다고 말이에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매일 무너져가고 있다는 생각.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당신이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이 너무 잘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눈물이 나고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힐 것 같은 순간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만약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당신의 마음을 건드렸다면 이 영상이 당신에게 큰 위로가 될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당신은 두 가지 큰 선물을 받게 될 겁니다. 첫 번째는 지금까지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던 당신의 고단함을 누군가가 알아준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진정한 내면의 평안을 찾는 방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당신이 지금 힘들어하는 이유 중 하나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에 집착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어요. 왜 아무도 내 힘든 걸 알아주지 않을까? 왜 아무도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몰라줄까? 이런 생각들이 당신을 더욱 괴롭게 만들고 있는 거죠. 하지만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통받는 자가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고통을 받아들여야 한다. 당신의 고단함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네, 나는 지금 힘들어요. 네, 나는 지금 외로워요. 네, 나는 지금 지쳐 있어요. 이렇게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치유의 첫 번째 단계예요. 당신이 지금까지 버텨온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족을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체면을 위해서, 책임감 때문에서 참아오셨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마음에서 나온 것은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을 소홀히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진정한 사랑은 자신을 먼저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고 있는 모든 감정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슬픔도 외로움도 지침도 모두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이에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에 대한 고통은 선택이다. 당신이 힘든 상황 자체는 어쩔 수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힘든 상황에 대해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라고 자책하는 것은 선택이에요. 그 자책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까지 버텨온 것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당신보다 훨씬 작은 어려움에도 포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지금까지 버텨왔고 이 영상을 듣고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승리자예요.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존재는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당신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이 있어요. 다만 그 힘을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은 그 힘을 찾아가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당신이 버텨온 이유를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고, 부모님을 모셔야 했고, 아이들을 키워야 했을 거예요. 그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꿈을 뒤로 미루고 자신의 행복을 포기했죠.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그 나중에는 언제까지 와도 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책임은 더 무거워지고 할 일은 더 많아졌죠.
그런데 아무도 당신에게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래도 너는 잘 살잖아 라는 말을 들으며 더 큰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고통을 이해하는 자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외로움과 고독감은 결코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고통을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다만 당신처럼 그 고통을 혼자 짊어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생명체는 행복하기를 원하고 고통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당신도 행복할 권리가 있고 사랑받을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당신은 자신에게 너무 가혹했어요. 내가 힘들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할 거야. 내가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돼. 나는 강해야 해. 이런 생각들이 당신을 더욱 고립시켰을 거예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진정한 강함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돼요. 나도 때로는 약해질 수 있다. 나도 때로는 도움이 필요하다. 나도 때로는 쉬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것이 진정한 용기예요. 당신이 지금까지 혼자 울었던 그 모든 밤들을 생각해 보세요. 베개를 적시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라고 자문했던 순간들 말이에요. 그때 당신은 정말 혼자였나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받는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당신이 울고 있을 때 세상 어딘가에서는 당신과 똑같은 마음으로 우는 사람이 있었어요. 당신이 힘들어할 때 누군가도 똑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어요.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어요. 다만 그것을 몰랐을 뿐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나와 같은 사람이 또 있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을 거예요. 부처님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라. 당신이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고통들은 이미 과거의 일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닥칠 걱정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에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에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안전한 곳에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숨을 쉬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 따뜻한 말들을 듣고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할 일이에요. 당신이 지금까지 버텨온 모든 순간들이 헛되지 않았어요. 그 모든 경험들이 당신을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말이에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나지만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다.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힘든 상황에서 살아왔지만 그 상황에 더럽혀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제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당신 자신에게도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당신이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아마도 고생했다, 수고했다, 잘 버텨줘서 고마워 라는 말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누구도 당신에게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들어. 너만 힘든 게 아니야 라는 말을 들으며 더 위축되었죠. 그럴 때마다 당신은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라고 자책했을 거예요. 이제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스스로를 위로하고 안아주는 방법이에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것이 모든 수행의 시작이다. 다른 사람의 위로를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힘내자.
오늘도 수고할 거야. 괜찮다. 천천히 해도 돼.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거야. 이런 말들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심은 좋은 씨앗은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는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들이 씨앗이 되어 당신의 마음을 치유할 거예요. 혼자 있을 때 눈물이 나면 그냥 울어도 돼요. 눈물을 참을 필요가 없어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강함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폭력이다. 슬플 때는 슬퍼해도 되고, 화날 때는 화내도 되고, 지칠 때는 쉬어도 돼요. 당신의 모든 감정이 소중하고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다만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그 감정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 지금 내가 슬프구나. 아, 지금 내가 화가 나 있구나. 아, 지금 내가 지쳐 있구나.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숨을 쉬고 있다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렇게 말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하다. 지금 이 순간 나는 평안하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받고 있다. 이런 연습을 매일 조금씩 해보세요. 처음에는 믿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반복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성품이 된다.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의 마음이 변해 있을 거예요.
당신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친절을 당신 자신에게도 베풀어 보세요. 다른 사람이 실수했을 때 괜찮다고 말해주던 그 따뜻함을 당신 자신에게도 보여주세요. 다른 사람이 힘들어할 때 천천히 해도 된다고 격려해주던 그 마음을 당신 자신에게도 건네주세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비는 자신에게서 시작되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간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자비롭게 대할 때 그 자비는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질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될 때 당신의 삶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될 거예요. 힘들 때는 이 영상을 다시 들어보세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당신의 고통을 이해하고 당신의 노력을 인정하고 당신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여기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바란다. 당신도 예외가 아니에요. 당신도 행복하고 평안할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 행복과 평안은 다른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지금부터 당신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당신 자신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세요. 당신 자신의 가장 따뜻한 위로자가 되어주세요. 내가 너무 약한 건가? 라고 스스로를 탓했을 거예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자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느낀다. 당신이 예민한 게 아니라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약한 게 아니라 섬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때로 무관심하고 차가울 수 있어요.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일로 바쁘고 다른 사람의 고통을 깊이 헤아리기 어려워해요. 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고통이 덜 중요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당신의 아픔은 충분히 소중하고 충분히 인정받을 만한 것이에요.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각자의 업을 짊어지고 살아간다. 당신이 지금까지 짊어져 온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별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일들이 당신에게는 산만큼 무거웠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에요. 사람마다 감당할 수 있는 무게가 다르고 처한 상황이 다르니까요. 당신은 지금까지 정말 충분히 잘 버텨왔어요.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지만 당신은 매일 일어나서 하루를 견뎌냈어요. 아무도 격려해주지 않았지만 당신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걸어왔어요. 아무도 응원해주지 않았지만 당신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남았어요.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천 번의 승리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더 위대하다. 당신은 매일 자신과 싸우며 승리해왔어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이기고, 절망하고 싶은 마음을 이기고, 무너지고 싶은 마음을 이겨왔어요. 그런 당신이 위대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지금 이 순간 제가 당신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잘 버텨주셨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 바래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고통의 바다에서 건져낸 연민의 마음이 가장 소중하다. 당신이 겪은 모든 고통들이 헛되지 않았어요. 그 고통들이 당신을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깊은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말이에요. 이제는 그 따뜻한 마음을 당신 자신에게도 보여주세요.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 사용하던 그 부드러운 말들을 당신 자신에게도 해주세요. 괜찮다. 천천히 해도 된다. 충분히 잘하고 있다 라고 말이에요. 당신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을 위해 희생했던 만큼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해서도 시간을 내주세요. 당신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사랑의 일부를 당신 자신에게도 베풀어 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자만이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당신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을 사랑했던 것처럼 이제는 당신 자신도 사랑해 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충분히 평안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제는 그 자격을 당신 스스로 인정해 주세요. 이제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왔어요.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당신의 새로운 삶의 시작 말이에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깨달음은 한순간에 오지만 그 준비는 평생에 걸쳐 이루어진다. 오늘 이 영상을 들은 것이 당신에게는 작은 깨달음의 순간이었을 거예요. 아, 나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구나. 아, 나도 행복해도 되는구나. 아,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이런 깨달음들이 당신의 마음의 씨앗처럼 심어졌을 거예요. 이제 이 씨앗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꾸준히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주세요. 매일 조금씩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연습을 하시고 매일 조금씩 당신 자신을 격려해 주세요. 그리고 힘들 때마다 이 영상을 다시 찾아와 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 드릴게요. 당신이 지칠 때마다 돌아올 수 있는 따뜻한 집 같은 곳이 되어 드릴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길을 걷는 동반자를 만나는 것은 큰 복이다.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이 서로의 동반자예요. 비록 얼굴은 모르지만 같은 마음으로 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댓글에 당신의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힘들었어요. 이제 좀 나아질 것 같아요. 라는 따뜻한 말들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거예요. 당신이 받은 위로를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주세요. 그렇게 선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등불로 다른 등불을 밝히면 처음 등불이 어두워지지 않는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위로한다고 해서 당신의 평안이 줄어들지 않아요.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질 거예요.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당신 같은 분들을 위한 영상들을 계속 만들어갈 예정이에요. 지친 마음을 위한 위로, 상처받은 마음을 위한 치유, 외로운 마음을 위한 동행의 영상들을 말이에요. 그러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당신이 힘들 때마다 새로운 위로의 영상이 당신을 찾아갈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당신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이런 영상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힘이 되어요. 당신과 같은 마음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영상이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바란다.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안을 찾기를 바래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사랑하게 되기를 바래요. 당신이 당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게 되기를 바래요. 당신이 매일매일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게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언젠가는 당신도 누군가에게 이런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괜찮아요. 수고하셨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라고 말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작은 위로가 모여서 큰 치유가 되고 큰 치유가 모여서 새로운 삶이 될 테니까요. 당신의 앞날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어요. 내일도 함께 걸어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